한 주간에 있었던 지역 소식을 전해드리는 우리 동네 소식입니다. 오늘은 미추홀구 소식 들어보겠습니다. 미추홀구 길민교 주무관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선 지난주 있었던 소식 먼저 들어볼게요. 어떤 소식 준비되어 있나요?
네, 저희 이번 소식은 미추홀구 어린이들한테 굉장히 기쁜 소식인데요. 지난 3일 미추홀구 어린이 교통교육관이 완전히 새로운 모습으로 새롭게 새 단장해서 개관식을 가졌습니다. 1993년에 건립된 인천중앙공원 내 기존 어린이 교통공원을 김원기 총괄 건축가의 감각적인 디자인으로 새롭게 문을 열었습니다. 어린이 교통교육관은 입구에 설치된 초대형 프리즘이 만들어낸 영롱한 무지갯빛으로 어린이들을 반기고 있으며 교통안전 3D 애니메이션과 실제 버스 승하차 체험 등 현실감 있는 체험존과 골목길 돌발 상황 및 자전거 운전사고 예방교육 등이 시설이 함께 마련되어 있습니다. 길거리 교통안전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사람을 먼저 배려하는 교통문화 미추홀구 어린이 교통교육관에서 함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이들이 직접 안전사고를 체험하고 또 올바르게 대처하는 방법을 익힐 수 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큰 것 같은데요. 가족이 다 함께 체험관으로 나들이 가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소식은 또 어떤 게 있죠?
예, 요즘 소통, 협치 이런 말들을 많이 하는데요. 지역의 다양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주민과 행정기관이 머리를 맞대어 풀어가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바로 이런 과정을 주민이 배우고 활동할 수 있는 장을 마련한 민관협치 활동가 양성을 위한 맞춤 교육이 시작되었습니다.
네, 이 시민과 행정이 다 함께 지역의 다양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협치 활동가가 꼭 필요할 것 같은데요. 교육 프로그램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네, 저희 교육 내용에는 주민자치, 도시재생, 복지, 환경, 평생교육 등 다양한 협치 분야로 협치의 기본 개념과 필요성, 협치 의제와 협치 사례, 협치 활동을 위한 마을 공동체 역할 등 다양한 주제로 교육이 진행됩니다. 관심 있는 주민 30명을 대상으로 진행되는 이번 협치 활동가 과정은 수료 후에 미추홀구 협치 의제 발굴을 위한 원탁 토론 및 공론장에 참여하고 협치 활동을 위한 역할을 함께할 예정입니다.
네, 앞으로 미추홀구 협치활동가의 활발한 활동 기대해 보겠습니다. 이어서 다음 주 일정과 공지사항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소식이 있나요?
예, 이번 소식은 우리 동네 프로그램과 같이 딱 알맞는 프로그램인데요. 우리 미추홀구 착한 가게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관교동에는 현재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점포 14곳 중에 8곳이 먼저 우리 동네 착한 가게 현판식을 열었습니다.
음식점과 동네 반찬 가게 그리고 동네 미용실 등이 참여해 재능 기부와 나눔 활동을 꾸준하게 실천하고 있습니다. 이 착한 가게로 매달 관교동 주민 30여 명의 홀몸 어르신이나 한부모 가정 등 어려운 이웃에게 음식 기부와 재능 기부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무더워지는 여름, 정성을 가득 담은 삼계탕도 준비 중에 있다고 합니다. 삼계탕 드시고 에너지도 팍팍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분들이 정말 모범 시민이고 따뜻한 영웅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코로나로 어려운 삶 속에서 이렇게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관교동의 착한 가게의 소상공인 여러분들한테 진정하고 따뜻한 응원의 박수를 보냅니다.
네, 말씀하신 것처럼 코로나19로 어려우실 텐데 많은 분들이 이웃을 돕는 모습을 보니까 마음 한구석이 따뜻해져 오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착한 가게들이 지속적으로 발굴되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지역 소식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